반갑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동그란 열매는 탱자나무입니다. 이 탱자나무는 예전에 시골에 정, 울타리용으로 많이 심었습니다. 가시가 매우 뾰족하게 잘 자라나 있어서 도둑이 함부로 들지 못했다고 해서 많이 심었고요. 지금은 차 심는, 심을 곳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아, 이 탱자나무 효능으로는 여름에 특히 많이 복용을 하시는데요. 아, 소화가 잘 안 되시고 위염, 저 뭐야 위가 밑으로 처지는 위하수, 복부 소화가 잘 안 되실 때 요 탱자나무 지금 요 정도 좀 덜 익었을 때 요 정도 채취하셔가지고 말리셔서 하루에서 오에, 오에서 십 그램 정도 달여서 드시면은 소화 불량이 매우 좋습니다. 또 시-, 강심작용이 있기 때문에, 어, 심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도 좋고요. 간 기능 개선에도 매우 좋습니다. 어, 또 고지혈증에도 효과가 매우 좋은데요. 어, 고콜레스테롤 있으신 분들 요 탱자 드시면은 콜레스테롤 낮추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탱자는 운향과 식물인데요. 운향과 식물로는 귤, 뭐 잘 아시는 유자 등이 있는데요. 얘도 노-, 가을에 노랗게 익었을 때는 향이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 방향제, 차량의 뭐 방향제, 거실 방향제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. 아, 이거 판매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인터넷에 판매도 많이 하고요. 아, 여름에 소화 안 되실 때 익모초 같이 달아 드시면 매우 좋습니다. 근데 엄청 씁니다. 아, 그 점 알고 드셔야 되고요. 여름에 소화 안 될 때 정말 좋은 탱자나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